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내 하수체야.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내 하수체야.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뇌하수체야.
<laughs> 너무 웃어. 고도로 발달한 마인마스터는 부신피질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마인마스터는
고놈의 자식아! 손나 박혀라!
<laughs> 손나봐. 짜마짜마. 자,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게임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마법소녀로 재취직할 수 있는 <laughs> 절호의 기회, 절대 놓치지 않겠다. 자, 오늘은 마법소녀 게임입니다. 제목은 자그마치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뀨 도뀨 바뀨 부뀨 르르핑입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아주 재밌을 거예요.
오랜만에 땀도 닦아야겠다.
마법소녀가 되기 위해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건하게, 감정 없이 또박또박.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의무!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킹 도킹 바킹 부킹 르르핑. <laughs> 2024년 서울. 수년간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 현상이래. 세상에나 만상에나. <laughs> 아니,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 현상은 뭐야? 새로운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정부래요, 여러분들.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세상에 고래와 이타이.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laughs> 시작. <laughs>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laughs> 뭐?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여자야. 어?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손양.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하지만 마법소녀의 꿈은 나 36살 이모에게서는 너무 오래된 꿈인걸. 나도 한때 마법소녀 리나를 보면서 마법 주문을 외치고는 했었지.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세상에나, 나도 꼭 하고 싶다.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꿀꺽. 아니 왜 하디쇼가 되는 거 난리야 나 이거. 오늘 음주인데 부끄럽다고. <laughs> 아니 아프리카는 이런 식으로 처형을 하네? 부끄럽단 말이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면 마법복이 작동해. 대화 상자에 표시될까 가볍게 읽기만 해. <laughs> 잠깐만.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인다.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된다. 좋아, 난 준비됐어.
밑줄 취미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샤랄라 예뻐질래.
일어나서 경건하게 외워주세요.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중지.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laughs> 아, 미친 것 같다니까. 아니 씨발. 이게 나? これが私信じられないわ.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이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이야! <laughs> 아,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 안 되겠군. 이거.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스 스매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스 스매시. Nope. 뭐야? 정확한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마법이 발동되지 않는다는데 내가 마법을 잘못한 건가 혹시?
짜마짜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laughs> 대단해. 처음 쓰는 마법이 맞는 거야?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어!
홀짝홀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홀짝홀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laughs> 아, 씨발 미친 게임 아니야 이 게임 진짜 돌았네 진짜. 아니 게임 왜 이래 진짜 미친 것 같네. 1화 무설탕 한약. 하필이면 무설탕이야. 나한과 한약. 신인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나한과관임. 와, 근데 예쁘게 생겼다. 어, 뭐야 이거. 약 드세요. <laughs> 아, <laughs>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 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의 근원. 뭐야, 통장. <laughs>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어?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자. 너무 강한 악의가 얼른 정화해야 해. <laughs> 아, 여러분들 저 이거 이번에는 뒤에 서서 포즈까지 하면 안 될까요? 저 너무 포즈까지 하고 싶은데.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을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는 거야. <clears throat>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마호 쇼저 가. 마법 쇼저는 국가 기밀인데 どうしてわかっているなろ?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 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아, 씨발 뭐야 이거. 아니 공격도 하잖아. 어, 난 피해받았어. 痛いこの力一体何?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laughs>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やるじゃないか. 힐을 넣어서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어우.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어우. <laughs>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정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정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laughs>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으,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laughs> 승리! 아니 완전 넉마가 되어. <laughs> 안돼, 근데 존나 병맛이다 이거. 구구가가? 온라인 게임 참여도 있네? 나 애꾸는 캐릭터를 해봐야겠어. 선택.
안녕하세요.
뭐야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있었네? 좋아. 그렇다면 나 이번에도 멋진 포즈를 취해야겠군. 지금이라면 표준 정규분포조차 여유롭게 이길 것 같은 군필 여고생이다. 지금이라면
지금이라면 표준 정규 분포조차 여유롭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군. 군필 여고생이다.
좋아, 그렇게 나오시겠다는 거지? 좋아, 알겠어. 무슨 느낌인지. 너 하지만 마법 주문력에서 나보다 약했군 그래. 자, 하지만 난 이길 수 있을까? 얕보지 마라. 저 정도 강한 자극 마셔내지 못하고서야 무엇이 대흉근인가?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저 정도 강한 자극 마셔내지 못하고서야 무엇이 대용근인가?
미안하지만 너 주문력에서 그렇게 힘만 준다고 해서 마법을 외칠 수 있을 것 같나? 너에게서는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군. 백제 금동 대향로도 더러운 탐욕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또박또박하게 말할 수밖에 없겠군. 백제 금동대향로도 더러운 탐욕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laughs> 아, 씨발. 아니 갑자기 안 되니까 또박또박하게 말한대. 존나 웃겨 진짜. 아니 상대 누구야 씨발. 존나 웃기네. 호우주의보. 호우주의보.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내 하수체야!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이 호우주의보는 맛을 위해 정성 들여 키워진 뇌하수체야.
<laughs> 웃어. 역시 넌 가짜였어. 그렇게 웃으니까 어? 가짜인 거야. 알겠어? 진짜인 나를 이길 수는 없지. 왜 너희가 옥점 인면을 싸는데 내가 대머리 마법소녀를 주어야 하느냐 말이야!
왜 너희가 옥적 인면을 싸는데 내가 대머리 마법소녀를 주어야 하는 말이야? 아이씨 뭐야?
<laughs> 이런 이런. 그렇게 약해서야 날 이길 수 있겠어? 너무 시시하기 짝이었군. 전국 올림피아드 대회가 있으니까 나는 뜨거운 심장할 수 있는 거야. 전국 올림피아드 대회가
전국 올림피아드 대회가 있으니까 나는 뜨거운 심장 할 수 있는 거야.
나니? 네? このこいつ. 시작은 동부 간선도로였어. 하지만 그 밑바닥엔 불주먹이 있었어.
시작은 동분 간선도로였어. 하지만 그 밑바닥엔 불주먹이 있었어.
용케나 흠집을 냈군. 오로카나메. 이걸로 끝내주마. 고도로 발달한 마이 마스터는 부신피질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마이 마스터.
고노 자식아, 손나 바꿔라!
<laughs> 손나 봐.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저분이랑 3판 2승제 합시다.
좋아. 아니 3판 이상? 그래, 한 판 더 합시다. 에코. 항문외과의 농후함과 임플란트의 당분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항문 외과의 농후함과 임플란트의 당분이 뭐야, 왜 가만히 있어? 퍼져나간다. 뭐야, 왜 가만히 있지? 몰라. 일단 공격해. 현타 왔나봐. 얘 뭐가 잘 안 되니? 마이크가 꺼졌어요? 그러게 평소에 만화 관리를 잘했어야지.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역류성 식도염 또 게루면은 팔찌하는 거예요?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역류성 식도염 또 게루면은 팔찌하는 거예요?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역류성 식도염 또 계룡하는 팔찌 하는 거예요?
너무 느리군. 그 정도 영창 속도로 날 이길 수 있겠어요, 당신? <laughs> 오늘 밤, 화려한 오늘 밤이 녹말 익수시계를 감싸와. 절었다. 젠장, 젠장 절었다. 오늘 밤, 화려한 오늘 밤이 녹말 익수시계를 감싸와.
지켜보겠습니다. 아니, 감싸와. 화려한 오늘 밤이 녹말 이쑤시개를 감싸와.
<laughs> 쟤도 절었어. 쟤도 절었어. 아, 존나 웃기네. 아, 씨. 이걸로 끝내주지. 백제 금동 대향로 본연의 맛과 지방의 우람한 아가씨가 배어든 밥이 너무 잘 어울려. 백제 금동 대향로 본연의 맛과 지방의 우람한 아가씨가 배어든 밥이 너무 잘 어울려.
백제 금동 대향로 본연의 맛과 지방에 우람한 아가씨가 배어든 밥이 너무 잘 어울려.
미안하지만 이길 수 없다. 평소에 글 읽기를 많이 안 했군. 난 하루면 채팅창을 몇 천 개씩 읽는다고? <laughs> 영창 속도 차이라는 건 이런 거다. 이번엔 인으로 귀염뽀짝 마법봉을 가져오는 마이 데스티니의 크리스탈 피카피카 빛나라 야! 귀염뽀짝 마법봉을 가져오는 마이 데스티니의 크리스탈 피카피카 빛나라 야!
귀염뽀짝 마법봉을 가져오는 마이 데스티니의 크리스탈 피카피카 빛나라 이야!
미안하지만 영창 속도 999를 찍은 나를 당신이 이길 수는 없어. 4. 고래대우아리. 동방예의지국의 농후함과 지평좌폭의 당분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동방예의지국의 농후함과 지평좌폭의 당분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동방예의지국의 농후함과 지평좌표계의 당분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미안. <laughs> 당신은 날 이길 수 없어. 허나 꽤나 그 정도의 영창 실력이라면 봐줄만하군. 고래대우아리. 화려한 초전도체가 더러운 탐욕을 감싸와. 아듀. 아, 더러워! 화려한 초전도체가 더러운 탐욕을 감싸와.
아니, 손만 게임 더러운 탐욕을 가진 짬타수아 같으니라고!
<laughs> 아듀.
더러운 땀내가 가진 짬타수아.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아니 막 아까 진짜 저기 첫 번째 번에서 질 때 손목 아까 거기에서 진짜 배 찢어지는 줄 알았어. 자, 오늘은 일단 여기 얼리 액세스하고 만약에 다음에 합방할 일이 있으면 제가 한번 사람 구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네요. 자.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